자, 드디어 시에라리온으로 이 회사가 등장하는 겁니까?
네. 네. 아, 그러니까 처음에 이 시에라리온 정부가 어, 어디하고 계약을 체결했냐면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구르카 경비그룹하고 계약을 했었어요. 그래서 어떤 계약이었냐면은 어, 정부군의 훈련 및 기강 확립을 위한 이런 프로그램에 이 구르카 경비그룹하고 이제 계약을 체결했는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구르카 경비그룹은 주로 전직 구르카 전사들로 이루어진 회사예요. 여러분 구르카 아시잖아요, 구르카. 그 저기 영연방 소속의 특수부대 중에서 최강의 전투력을 자랑하는 구르카 그룹 아니에요. 예전에 그 저기 뭐야 포클랜드 전쟁에서도 구르카 부대가 온다라고 하니까 아르헨티나군이 전부 다 손에 손잡고 손 들고 나왔죠. <laughs> 그 정도로 이제 터, 그 특유의 쿠크리라는 구르카 전사들만 쓰는 그 칼이 있죠. 이렇게 구부러진 거. 이거 한번 이렇게 하면은 뭐예요? 팔다리는 숭덩숭덩 잘려나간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렇다면 왜 이 구르카 경비 그룹이 어, 계약을 맺게 됐냐? 이, 이 그룹이 모잠비크하고 앙골라에서 기업 자산을 보호하는 이런 임무를 수행한 적이 있었어요. 이 구르카 경비 그룹이. 그래서 시에라리온이 이 그룹하고 이제 계약을 맺었죠. 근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아, 이월 달에 이 반군이 매복을 하고 있었어요. 이 반군이 매복하고 있었던 곳으로 이 구르카 경비그룹이 들어갔었는데 여기서 전투가 벌어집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이 전투에서 누가 사망을 하느냐? 밥 맥켄지라는 구르카 경비그룹의 지휘관이 사망을 해요. 이 밥 맥켄지가 누구냐 하면 미국 사람이에요. 근데 미국 사람인데 베트남전, 로디지아, 크로아티아 등에서 싸운 실전 경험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지휘관이었어요. 그래서 이 지휘관이 구르카, 구르카 경비그룹의 어, 현지 지휘관으로 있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전투 중에 사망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 이 다음에 좀 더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데, 당시 반군이 이, 이런 생각을 했대요. 이 시에라리온 내전에 함부로 개입하지 말아라 라는 경고를 주기 위해서 이 맥켄지의 시신을 어, 일부를 먹어치워요.
네?
일부를, 일부를 먹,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일부를 먹어치우고 그 다음에 거세를 한 상태에서 이 시체를 이렇게 전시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얘네가. 그러니까 너네들 외부 세력이 우리 시에라리온의 내전에 어설프게 들어왔다가는 이 꼴이 난다. 이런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였죠, 이게.
거의 고대 전쟁 때나 볼 수 있을 법한.
그렇죠. 고대 전근대 사회의 <laughs> 전쟁 때나 볼 수 있었던 야만족의 행태였는데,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렇게 하니까 이 구르카 경비그룹이 계약을 파기하고 도망갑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용맹스럽고 터프한 이 구르카 전사들이 계약을 폐기하고 바로 시에라리온을 탈출해요. 이렇게 되니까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에 반군인 혁명연합전선이 시에라리온 수도로 진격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해요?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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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밥 맥켄지를 저렇게, <laughs> 저렇게 했던 이 얘네들이 수도로 들어오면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겠냐. 어, 이런, <laughs> 그러니까 공포에 사로잡히는 거죠. 그래서 대량 학살이 임박했다는 위기감이 각국 대사관을 휩쓸어요. 그래서 모든 대사관들이 <laughs> 시에라리온 수도를 탈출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야, 이, 걔네, 쟤네 들어오면 이제 우린 전부 다 잡아먹히는 거고 다 거세당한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 시에라리온 정부가 일단 유엔에 호소를 해요. 그 다음에 영국하고 미국한테도 호소를 합니다. 그런데 구십오 년이면은 냉전이 해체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군사력이 바짝 줄어있는 상태고 유엔도 여력이 없기 때문에 다 거절해버려요. 그러니까 이 정부군이 있는 곳을 이제 이 반군 혁명연합전선이 포위해서 공격하기 시작해요. 풍전등화에 놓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풍전등화에 놓였으니까 어쩔 수 없죠. 이 시에라리온 정부가 Executive Outcomes하고 계약을 맺습니다.
앙골라에서는 사천만 달러의 계약이었으니까 어 이번엔 한 뭐 한 칠천, 팔천만 달러?
네네. 근데 놀랍게도 천오백만 달러짜리 계약이었어요.
응?
근데 이 계약의 내용이 뭐냐면은 천오백만 달러고 그 혁명연합전선을 패배시키고 수도권 및 어, 핵심 산업 지역의, 지역을 장악한다라는 이런 계약 내용이었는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야, 뭐 적어도 한 오, 육천만 원 달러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어, 천오백만 달러 왜 이렇게 됐느냐?
최소한, 최소한.
이 시, 당시 시에라리온 정부가 착수금을 지불할 여력이 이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또 다른 이면 계약이 뭐가 있었냐면, 장래에 코노 지역이라고 있어요. 시에라리온 코노. 이 코노 지역의 다이아몬드 광산 채굴권을 받기로 합의를 합니다. 이면 계약에. 당시 이 코노 지역이 어디에 있었냐면 반군 수중에 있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일단, <laughs> 일단은 다 퍼줘야 돼. 가지고 있는 거 다 퍼준다고 이렇게 해야 돼. 어쩔 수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게 일 년짜리예요. 일 년짜리 계약이고 이 회사의 직원 몇 명이 오느냐? 백육십 명이 오는 조건이었어요. 그, 근데 이 추가 인력 투입 등을 이렇게 여러 가지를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계약을 갱신하면서 총 삼천오백만 달러짜리 계약이 되죠. 여기에 플러스 뭡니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다이아몬드 광산의 채굴권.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따져보니까 이십일 개월 동안 얘네가 이제 작전을 했는데, 어, 월 평균 한 백오십만 달러 이상. 지금 이 백오십만 달러라는 것은 회계에 나타난 것만 백오십만 달러 정도. 근데 그 이면적으로는 훨씬 더 돈이 많이 갔을 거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무튼 계약이 체결된 즉시 이 회사 직원이 앙골라에서 직접 공수해온 병력을 현장에 배치시키기 시작합니다. 이 무렵이 되면 이 Executive Outcomes는 이미 자체적인 비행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전투할 때는 어떻게? 시에라리온 정부가 제공하는 군복과 무기, 장갑차를 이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병력을 전개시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병력을 전개시킨 지 구 일 만에 반군의 수도권 진입을 막아냅니다. 이 회사가.
구 일 만에?
예, 백육십 명의 병력이. 그 다음엔 더 놀랍니다. 이때부터 밀어붙이기 시작해요. 오히려 반군을. 이 단 백육십 명의 병력이. 그래서 오히려 밀림 오지로 추적을 하기 시작합니다. 헬리코, 헬리콥터를 타고. 그래서 무려 밀림 오지로 백이십육 킬로미터나 밀어붙여요. 단 백육십 명의 병력이.
그 앙골라에서는 팔십 명 가지고 했잖아요.
네.
이번엔 더블인 어, 백육십 명이네요?
백육십 명. 네.
왠지 여기는 거의 더 많은 인력이 필요했을 것 같은데.
이때 되면은 헬리콥터가 대량, 밀 이십사 헬리콥터가 대량 사용됩니다. 한 번도, 앙골라에서도 마찬가지로 한 번도 게릴라들이 본 적이 없었던 헬리본 작전을 하는 거예요. 얘네가. 무장 헬리콥터를 자유자재로 활용을 합니다. 심지어 처음에 이 반군들이 누가 자신들을 공격했는지 몰라요. 왜? 이게 왠 줄 아세요? 이 Executive Outcomes에 일단은 흑인 병력들이 많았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 백인 요원들도 얼굴을 검게 칠해서 흑인처럼 위장을 해요. 그 다음에 모든 헬기나 장갑차에 아무런 국적 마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도대체 누가, 나, 누가 자기를 공격하는지 몰라요. 나중에 알아차리죠. 아주. 그래서 이 반군이 후다닥닥 얻어맞은 다음에 이걸 알아차려서 어떤 현상금을 거느냐. Executive Outcomes의 헬기를 격추하는 사람한테 칠만 오천 달러 상당의 다이아몬드를 주겠다고 현상금을 걸어버립니다. <laughs> 근데 이 Executive Outcomes가 처음에 여기 시에라리온에 들어갔을 때 이, 이 내전에서 반군을 격퇴하고 어느 정도 승기를 잡기까지는 약 한 삼 개월이 걸린다고 예상을 처음에 했었어요.
어, 꽤 길게 잡았네요.
예, 그랬는데 이 반군들의 훈련 수준이 형편없던 거라.
그래서 순식간에 밀어붙인 거예요. 너무도 쉽게 격퇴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이 회사 직원들이 뭐라고 했냐면, 앙골라에 비하면 여기는 애들 장난이다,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 수도를, 수도에서 완전히 반군을 몰아내는 초기 군사 작전이 뭐 한 이, 삼 주밖에 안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반군 수백 명을 사살하고 반군 천 명, 천 명을 탈영하게 만듭니다.
어느 정도였으면 탈영을 할 정도로.
예, 그러니까 쟤네 헬리콥터나 뭐가 나오면 그냥 애들이 다 도망가, 그냥 총 버리고 도망가는 거예요. 야, 난, 난 반군이 아니에요. <laughs> 가버리는 거예요, 애들이. <laughs>
그럼 이 상황에서 내전은 어떻게 지속됩니까?
아, 일단은 이게 Executive Outcomes가 어, 자신들, 그러니까 이게 항상이잖아요. 처음에는 일단 앙골라도 마찬가지죠. 처음에 일단 밀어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엔 그 해당 지역의 군대를 훈련시키잖아요. 앙골라에서도 그랬잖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시에라리온 육군 독립부대를 훈련시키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수도 일대를 아주 깨끗하게 정리한 다음에 다음 목표가 있죠. 약속한 데 있잖아.
다이아몬드 광산?
그렇죠. 코노로 갑니다.
아.
코노로 가서 어떻게 하느냐? 이틀 만에 탈환합니다. <laughs> 직원들이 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 혁명연합전선이 완전히 밀려요. 어디까지 밀렸냐면 자기들 근거지가 있어요. 칸가리 언덕이라고. 자기들 근거지까지 밀려나요. 이 혁명연합전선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이제는 발본 세건 작전을 해야 되잖아요. 완전히, 완전히 종기를 제거하는 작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백 명의 직원이 추가 투입됩니다. 예.
오.
그래서 추가 투입되면서 여기서 이 차 계약을 또 하죠. 똑같이 이 차 계약도 뭐 일 차 계약에 똑같은 액수 삼천오백만 달러를 다시 내놔라. 그래서 오케이 하고 <laughs> 사인을 했고요. 이제 추가 병력이 투입됐는데, 자, 여기서 좀 작전이 참 특징이 있어요. 이 회사가 오기 전까지 게릴라들하고 싸웠잖아요. 게릴라의 주 전법이 뭐예요?
땅콩 싸움.
그렇죠. 길가에 매복하고 있다가 정부군이 나타나면 우다닥닥닥 쏘고 튀거나 뭐 이런 거죠. 이런 거였는데 이 회사가 오고 난 다음부터는 이게 바뀌어요. 왜? 접촉하는 족족 깨지거든. 자기가 보지도 못한 헬리콥터가 갑자기 위에 나타나서 후방을, 후방에다가 병력을 투입해서 차단하고서 뭐예요? 다시 헬리콥터가 날아서 뭐합니까? 자기 머리 위에 로켓탄을 쏟아붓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로켓탄 맞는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하늘에서 저런 거 하는 거 못 봤단 말이지, 이제까지. 그러니까 도망가요. 도망가다가 뭐예요? 후방에서 숨어있던 회사 직원들 매복에 걸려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작전을 반군들이 질색을 해요. 한 번도 못한, 못 본 전투니까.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결국에는 Executive Outcomes가 혁명연합전선을 국경 지역까지 밀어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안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혁명연합전선이 정부와 협상하는데 동의해요.
그래서 협상이 시작되는데 천구백구십 년 시월에 이제 왜? 왜냐하면 이 시에라리온 정부도 야 너네가 지금 국경까지 쫓겨났지 않았니? 그러니까 너네 깨끗하게 손 들어라 이런 식으로 나왔거든. 그러니까 그래서 협상 테이블을 박차고 나가요. 혁명연합전선이. 그래서 다시 우리는 싸우겠다! 라고 해요. 그러니까, 예.
오, 진짜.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Executive Outcomes가 동남부에 있던, 그러니까 시에라리온 동남부에 있던 반군 본부를 찾아가서 아작을 내놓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손 들어요. 아, 야, 다시 협상할게. 어, 야, 우리 내가 잠깐, 내가 잠깐 욱했어. <laughs> 그래서 십일월에 혁명연합전선 지도자가 평화협정에 나와서 서명을 직접 해요. 근데 여기서의 서명 조건이 앙골라 때하고 똑같아요. 뭡니까? Executive Outcomes가 시에라리온 땅에서 나가야 된다. <laughs> 나가야 된다. 어, 나중에 이 평화협정을 체결했던 이 반군의 지도자 산코라고 있어요. 이 산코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 망할 놈의 Executive Outcomes가 개입만 하지 않았다면은 시에라리온의 수도는 내 것이 됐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전투가 이제 종결이 되는데, 처음에 이 삼천오백만 달러 계약을 했잖아요. 천오백만 달러 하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삼천오백만 달러 했고 다시 삼천오백만 달러 했는데, 여러분 이게 있어요. 이 액수가 이 시에라리온 정부가 연간 지출해야 되는 국방비의 삼분의 일 수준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삼분의 일 수준만을 지불했는데도 불구하고 전투가 승리로 끝났죠. 그리고 시에라리온 정부는 전복이 되지 않고 정부 체제를 유지할 수 있었고요. 백만 명이 넘는 난민들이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그렇다면 Executive Outcomes는 그 직원의 손실이 어떨지.
네. 시에라리온 작전하는 전 기간을 통틀어서 어, Executive Outcomes는 사고와 질병으로 어, 약 스무 명의 사망자를 내게 됩니다.
딱 스무 명이요?
딱 스무 명이에요.
아.
그 스무 명 중에 전투 중 전사자는 별로 안 돼요. 질병으로 난 사고로 많이 사망을 했고, 아무튼 이렇게 돼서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Executive Outcomes는 시에라리온에서 완전히 철수하게 됩니다.